자신을 소개해 주세요.
저는 석부동 진천에 살고 있는 송계순입니다. 나이는 76세이고 직업은 진천여성회관에서 청소하는 일을 하고 있지만 늘 감사한 마음으로 언제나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가장 소중한 순간 잊히지 않는 의미 있던 이야기가 있을까요?
제가 젊은 시절에 시골에서 적은 농사로는 생활을 할 수 없었기에 우유 배달을 했었습니다. 새벽 4시경에 일어나 자전거로 우유 배달을 했었는데 혹독한 겨울엔 추위로 손과 발은 동상과 친구가 되었고 얼굴엔 새빨갛게 얼어 보는 이들이 안쓰럽게 쳐다보는 일이 허다했었죠. 이 일이 많이 힘들고 지쳐갈 즈음 저에게 진천군청 사회복지과에서 기쁜 소식을 보냈었어요. 모자가정 두 집을 선정해서 자동차 대금을 지원해 주는 것인데 그때 제가 선정되었다는 것이었어요. 그 일로 인해 생각지도 하지 못했던 자동차 면허도 따서 그때부터는 그 차로 배달하게 되어 추운 겨울철에 배달 일을 수월하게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제겐 그 일이 가장 소중한 순간이자 감사한 일이다 하고 생각하고 살고 있어요.
세상을 살아가는 젊은 여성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까요?
비록 배달일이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월세를 면하고 내 집을 마련까지 하게 되었고 또 우유본사에서 대리점을 해보라는 제안까지 받아 가슴 벅찬 일이 있었던 것은 아마도 성실이라는 것에 점수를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우유 배달을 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을 경험하게 되었는데요. 그중 몇 분은 따뜻한 말 한마디로 저를 위로해 주셨고 어떤 분들은 작은 친절을 베푸셔서 제가 감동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이처럼 작은 친절과 작은 배려가 살맛나는 세상이라는 것도 저는 많이 느꼈습니다. 꼭 여자 남자 따지지 않고 작은 일이라도 만족하고 성실히 살다 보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작은 일에 감사와 친절이 반드시 기쁜 일이 생긴다.
20대 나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나요?
사소한 것에 불만 불평하고 남과 비교하여 남보다 뒤떨어지고 싶지 않았던 헛된 욕망은 예쁜 포장지라도 결국 버려진다. 헛된 욕망은 금물이야.
오래 살다 보니 삶에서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중한 것은 보석과 같은 참된 진실한 마음이라는 것도 알게 되더라. 언제나 자신을 낮추고 긍정적인 태도로 살아가 보자. 항상 주어진 환경에서 단순한 생활을 하고 작은 것에도 만족하며 감사하며 살기 바래. 그리고 TV에 나오는 광고에 현혹되어서 무분별하게 물건 절대 구입하지 말고 동일하게 주어진 시간을 알차게 사용해서 나날이 발전하는 너 자신을 만들어 가기 바래. 꼭 부탁하고 싶은 것은 사람들이 들러리로 사는 삶은 후회만 남게 되니 너 자신을 위해 투자하고 토닥토닥 너를 사랑해주기 바래. 할 말은 많지만 지금 말한 것만이라도 마음에 새겨두어서 꼭 실천하면서 살기 바란다. 그리고 사랑한다, 계순아.